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도 아이고 또 신나게 한번 해줄까? 달려볼까? 응? 음, 바람 타고 구름 타고 음, 친구님들하고 접신해보자. 음.
예, 선생님, 오늘은 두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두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는데
아이고야. <laughs> 벅채 죽기가.
궁합을 봐주시면 됩니다.
아꿍아.
예.
음.
앞으로 좀 뭐 결혼 예정이라고는 하는데 일단은 어떠한 좀 그 흐름도 한번 봐주시고 각자 사주도 한번 봐주시고, 예.
음. 아, 겨, 결혼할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처음 불러드리는 사주를 중점적으로 좀 봐주시되, 그리고 그 상대방 배우자의 제가 그 사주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예, 예. 음.
일단 첫 번째 사주, 천구백팔십일 년
네. 팔십일 년생. 음.
십일월 십팔일생
사십오 닭띠하고
여자, 여자분의 사주입니다.
사십오 닭띠. 예. 닭띠하고
자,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팔십팔 년생. 음.
팔월 삼십일
어, 아이고 나물신봉쟁이라 팔십팔 년생이면 음.
남자분의 사주입니다.
팔팔이 용띠인데 남자야?
네네. 네네.
서른여덟인데?
예예.
이 닭띠는 어 사십?
여자분, 여, 여자분이 나이가 많죠.
아이고야, 이 사십다섯인데? <laughs> 근데 이 닭띠가 원래 사주에는 여가 닭띠 사주에는 원래 여자가 닭띠가 여는 일부 종사 힘든 사주 팔자인데 어쩌노? 한번 깨지든 재혼을 가든 이런 사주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용띠, 용띠 이 사람 남자랬죠? 응. 용띠안도 아이고야 여자 남자 합은 궁합은 나쁘지는 않는데 근데 근데 나가볼 때는 재미없대. 결혼 시집 장가 혼사 딴따라 한다 해도 나가볼 때는 용띠에서는 원래는 여기가 어허 아이고야 이 원래 여기 닭띠가 가부살이 앉아 있어가지고 생가부 가부살이 앉아 있어갖고 어떤 남자가 치고 들어와도 안 된다 그만. 니는 닭띠 자체에서 홍기나 혼사 이런 문이 없어 닫혀갖고 있고 가부살이 앉아있고 도화기 활약기가 있어가지고 일부 종사 이부 종사 힘든 사주팔자고, 그러나 내 주위에는 사람들 딴따라 인간 남녀 흥은 억수로 많아요. 흥도 많고 사람들 즐기고 노는 거 이런 거는 참 좋아. 그게 도화 활약기야. 그러나 색이 많고 색이 밝아요. 말 볼켜요. 쉽게 말하면은 한 남자한테서 양이, 그러니까 양이 안 찬다 이 말이지. 하나 갖고는 양이 안 차는 기라. 한 남자 갖고는 그런 사주 팔자를 갖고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굳이 이, 어떤 남자가 있어가지고 사귀고 이런 뜻이 아니라 주위에 남자가 들끓는 사주입니다.
어? 어. 어. 어, 친구가 나중에 애인 되고 애인이 아 아빠 되고 여보 자기야 되고 이러다가도 또 끝이 안 좋아. 이 사주에는 깨지는 사주가 갖고 있고, 왜냐면 내 같은 이런 사주 기운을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만인의 꽃이 되고 잎은 돼가지고 만 중생을 거느리는 사주는 맞는데, 가정의 한 일부 종사나 이부 종사에 내가 그 가중에 이 남편 남자하고 얘 이렇게 보면은 백년해로 가야 하는 그런 사주팔자가 없다 이 말이다. 지가 모든 게 독 최고돼야 되고, 그러고 막 내 밑에 내 위에 어른도 사람도 없고 내 밑에 어른 사람도 없어요. 이 사람은. 그렇다 그런 사람이고 항상 장악을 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라서, 그러니까는 내 눈에 내가 최고기 때문에 내 눈에는 웬만한 사람 씹히야 이 사람 닭띠가. 그렇기 때문에 어 어쩌겠노. 전신에 이 중생을 다스리고 가야 되는 사주인데 다스림도 없어. 깨져. 힘이 들어. 그래서 나가볼 때는 모든 조직들이 갖고 있는 기운에서가 사납다 이렇게 들어오고, 용띠 같은 경우에는 닭띠 이 사람하고는 안 맞다. 어, 안 맞아가지고 또 역시나 면사포 서갖고 시집장가 간다 해도 오래 못 간다. 용띠가 숨이 막힌다. 숨이 막혀. 응. 쉽게 말하면은 사주 기운이 먹혀고 눌려가지고 쉽게 말하면 백년대로 또 길게 못 가지. 가정이 또 깨지지. 저는 볼 때 딱 그렇거든. 그래 들어와요. 어?
여자분이 그러면 좀 혼자 살면은 오히려 좀 더 사회생활 하면서 좀 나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까?
안카나 내가 가부가 가부살이 앉아있다고. 이 사람은 고독사 흥은 입고 있는데 항상 내 주위에는 일단은 가중에 가정에 기둥은 없다. 이 닭띠한테는 가장 가장이 없고 기둥이 없다 이 말이지. 지한테 닭띠 입장에서는 지가 모든 안팎 역할 다 해야 되고 뭐 멋도 부려야 되고 지한테 간섭하고 타치하는 노터치 이런 사주팔자를 갖고 있어가지고 저는 볼 때는 음, 어떠한 인연이 와도 달갑지는 않아요. 좋은 이런 인연은 없어요. 그러나 주위에는 한 노후에가 중요하다. 이 닭띠는 노후에가 외로움도 많고 몸도 아프고 시름시름 병이 오고 그러다 보니 고독사도 있고 어, 그렇거든요. 어, 조심해야 되겠다. 장대에 봐가면서, 그리고 이 사람은 올해는 남들한테 내가 이렇게 주는 거 베푸는 것도 그렇고 많이 베풀어야 되겠고, 내가 뭔가 선택을 해도 올해는 올해 내년 수에는 사십 아까 다섯이래 닭띠 아이가 닭띠야는 나가 볼 때는 조금 힘이 된다. 올해 온, 혼사 이런 인연 이런 거 면사포 쓰는 것도 안 맞습니다. 안 맞고 내년 수도 안, 더 안 좋다. 사십육 고개 조심해라. 일곱 고개까지 안 좋다.
자, 그러면 남자분도 한번 어떠한 사람인지 좀 봐주시겠습니까, 선생님?
응? 응. 서른여덟의 용띠, 이 사람은 사주에 갖고 있는 거는 성격은 꽁하기도 하고 뭔가 어, 철칙이 있고 원칙이 있고 그러고, 근데 기운에서가 조금 누군가가 부모 대에나 우리 집안의 조상 대에서 뭔가 좀 자손을 받쳐준다 했으면은 공을 좀 들이고 살았더라면 이 사람도 원래는 감투를 쓰든지 뭔가 한 자리를 해도 해, 해야 되는 사주고 그런 사주인데요.
예.
내가 경영을 하든 뭐 사장이 돼도 사장 돼야 돼, 교수가 돼도 교수, 박사가 돼도 박사가 돼야 되는 그런 어, 이름 명패는 있는 그런 사주거든, 원칙은. 근데 이 사람도 뭔가가 돈 쪽이나 소리 나는 쪽이나 어, 직업 쪽이나 어, 사업 쪽 요런 소리 나는 끼 재주 요런 걸 활용을 하되 이 사람은 돈도 재물도 명예도 원래는 궁하지는 않아라겠다. 어, 그런데 기립지도 않아라겠고 금전에 애가 없다 이 말이지. 그런데 사주에는 <laughs> 용띠가 그렇네요. 요 보이게는 여자의 이래 보면 덕이라 하나 여자의 인연, 연애, 사랑이라 하나 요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다. 쉽게 말하면 남자로서 여자한테 사랑을 받고 이래야 되는데, 여자가 물론 남자한테 사랑도 받아야 되는 것처럼 남자도 여자한테 사랑도 받아야 되는 이런 게 있는데 자꾸 남자 쪽에서 여자를 치내는 그런 운기를 갖고 있고, 닭띠는 받아주면서도 피 빨아먹고 단불 신물 다 빨아쳐먹고 그냥 내뱉는 형국이고, 용띠는 뭔가가 여자가 미스 코리아 빵빵이 와도 희한하게 여자하고 이래 합을 이뤄야 되는데 그런 합을 이루는 그게 안 들어온다. 그러다 보니 어?
그러면 남자가 일부 종사도 못하는 그런 사주입니까, 혹시?
예, 이 사람도 원래는 내가 명이 없든지 아니면은 가정이 공부를 가더라도 끝까지 못 가가지고 뭔가 디비지든지, 뭔가 사업을 해도 가정에 실패가 한번 있든지, 금전 실패 있든지, 사업 실패 있든지, 뭐 가정 실패 있든지, 안 그러면 내가 시집장가 못 가도 호래비로 살든지, 그런 뭔가 한 번은 깨지고 떼면 해고 나가라 했거든. 그래서 이 용띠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늦까 늦까 뭐 꼭 일찍이 시집 장가 가가 혼란하게 막 저 예식장 막 딴 따라가고 뭐 그런 거보다는 그냥 검소하게 소소하게 그냥 왜 알게 모르게 와 인연이 들어와 가지고 그냥 검소하게 소박하게 그렇게 가야만이 이 사람은 나중에 노후에는 그래도 괜찮은디. 근데 노후에는 괜찮은디 이 사람도 음흠. 이 사람도 고뇌가 많고 풍파가 많고 몸에 이래 보면은 뭔가 애가 있어도 장애가 있어도 애가 있든지 표적이 있어도 애가 있든지 원래 꼬비 큰 꼬비 장고비 있으라 했거든. 근데 이 사람도 이 부모 자르게 엄만지 부모 엄만지 할맨지 엄만지 분명히 누나가 모르겠다. 이 가까운 조상에서 자꾸만 이 남자 청춘을 서른여덟에 이 사람을 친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도 옳게 바르게는 썩 시원하게는 가지는 못하겠다. 뭔가 답답하다. 뭔가 자꾸 앞에 장애물이 귀신이 뭔가 어두운 형체 이런 흐름들이 자꾸 막는다. 쉽게 말하면은 장가 시집가도 파탄, 파산돼 뿌든지 성사성립이 없든지 깨지 뿌든지 그러니까 하고 나서도 오래 기게 못 가고 디비지 뿌든지 안 편해요 용띠들.
그러면 팔십일 년생하고 예를 들어서 결혼을 했을 때 또 이 두 사람도 또 오래 가지 못하는 그런 사주입니까?
응. 아이고 나가 볼 때는 아이고야 닭띠에는 처음에는 좋다고 안하는 좋구만은 좀 있으면 맛도 치피고 이 용띠 자체의 남자에서는 아예 혼사 혼기문 이런 거 조상에서 막혀 있어가지고. 근데 내 사주팔자도 어, 남들과 같이 빛이 안 난다. 화려한 이런 뭔가의 이런 뭐 잘 풀리고 그게 쉽게 말 오르막길이고 뒤다 힘이 든다 이 사람은. 그래서 가정에 이런 조상이 흐름에서 뭔가가 조금 잘 타져야겠다. 이 조상에서 안 편네요. 가시방석이다. 이리 들어와 용띠가. 그래서 평탄치는 않겠다. 순간 오늘은 좋아가 뭐 내일은 몇 개월은 며칠은 좋아가지고 혼인 혼사하고 같이 살까 됐나 됐다 해도 나가 볼 때는 길지는 않아요. 응, 오래 못 가요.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의 따님이라고 예를 들어서 가정을 했을 때 이, 이 사이를 이렇게 데리고 왔으면 선생님 같으면 혼인을 시키겠습니까?
응, 응. 아이고 안 맞은데 내는 안 시킨다. 안 맞다. 응.
그렇습니까?
안 맞고 닭띠도 닭띠한테 가부살에 앉아 있는데 또 사빌 될래. 용띠가 이 용띠가 간다 또 잘못하면 닭띠하고 면사포 서재. 용띠가 이 사빌 된다. 간다 먼저 여자 앞에 간다 이 말이다. 그 여자가 가부살에 앉아 있는데 되는가? 시집가모 장가가모 안 되지.
자,
그래서 나가 볼 때는 잘 살펴가야겠다, 살아가.
자, 그러면 오늘 두 분의 사주가 어느 분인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십팔일생 여자는 그 코요테라고 그룹이 있습니다.
음. 아.
거기에 김종민하고 그 나오는 그룹 있지 않습니까?
아.
거기에 나오는 신지입니다.
아, 신지.
예, 아, 선생님 아십니까?
옛날에 그 코요태 어, 노래 좀 들어가 알지?
맞습니다. 예, 신지의 사주였고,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삼십일 남자는 그 이번에 결혼하기로 약혼을 했던 문원 씨의 사주인데, 좀 같이, 같이 뭐 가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뭐 그렇게 딱히 뭐 잘 나가거나 이런 가수는 아닙니다.
응. 어. 뭐, 그분은 눈고? 응. 아. 아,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연상연하 커플이죠. 신지 씨가 나이가 일곱 살이 지금 많은 겁니까 그러면?
아. 어, 많구나.
예. 근데 지금 결혼 전부터 좀 논란이 좀 있어가지고 지금 얘기가 좀 많습니다.
아유. 아, 그래?
선생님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문원 씨 같은 경우 결혼을 한번 했습니다.
응.
가정이 한번 파탄 났습니다.
아, 파탄 났고.
그리고 딸이 있는데 그 딸은 전처가 키우고 있고, 어, 근데 신지 씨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귀면서도 결혼을 했다, 딸이 있다는 소리를 못 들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아우. 아, 신지가, 응.
예, 그래서 지금 최근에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또 결혼을 한다는데 남자가 좀 속인 거죠, 말 그대로.
아이고야. 어. 아, 그렇구나.
뭐 개인 사정은 저희가 뭐 딱히 알 수는 없으니까 제가 뭐 또 어떻게 말씀은 드리지 못하겠지만,
아유. 음, 음. 아이고, 산 넘어 산이다.
네.
아이고.
일단은 그래서 두 분의 사주가 지금 또 뭐 조금 이슈가, 연예계에서 이슈가 좀 되고 있어서 오늘 또 선생님한테 또 궁합은 또 잘 맞는 것인지 오늘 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음. 아이고야, 그렇구나. 음. 아이고, 예. 예, 지즘에는 팔자에는 때가 되고 시가 되면 아무리 몽돌이 찐빵이라도 호빵 찐빵이라도 때가 되면 참 만나 기인을 만나고 가게 되고, 응.
코요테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나간 가수 아닙니까? 그룹이죠.
하모, 응, 빛났죠.
근데 문원 씨 같은 경우에도 신지를 몰랐답니다.
응. 아, 그래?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데 그 나이 때 비슷한 나이대인데 신지를 몰랐다고 하고 또 결혼한 얘기도 안 해주고 좀 뭔가 좀 수상, 수상적인 점이 좀 많아가지고 오늘 선생님께 이 남자는 또 어떠한 사주를 가지고 있는지 여쭤본 겁니다.
음. 아. <laughs> 어, 아이고, 그렇구나. 어. 아유, 시끄럽다. 속 시끄럽고 안 편네요. 흐름의 사주가, 어. 신지는 그래도 내 할 거는 다 한다. 음, 그렇지만은 사람이 나중에 나이가 들고 늙으면 혼자 외롭다. 이가 그러다 보니 동고동락할 사람도 필요하고 서로 의지하고 외로움 달래가면서 그렇게 이제 남자 여자 그러니까 양이 있으면 엄도 있어야 되고 엄지가 있으면 양이 있어야 되고 오른발이 있으면 왼발이 있어야 안 되겠나. 그러니까 혼자는 살아가기는 힘들잖아. 자꾸 기둥이 양기둥이 있어야 되지 기둥 하나만 있으면 기둥 하나 자빠지잖아. 똑같아요. <laughs> 그 인간은 생태 자체가 그런가 봐. 어, 외로우면 혼자 외로우면 이렇게 누군가가 짝지가 있어야 되고 여자는 또 외로우면 남자 있어야 되고 남자가 또 외로우면 여자 있어야 되는 게 그게 뭐 맞는가 봐요. 그래서 혼자는 못 살아가는가 봐. 와 못 살아가노? 사주팔자에 혼자 아 살아갈 팔자는 살아가야 되지. 안 그러면 돈이 깨지든 일실이 깨 뭐가 깨지든 이 관제 망, 이 망신살이 들어가 쪽팔린다 이거 이게 뭐 있고. 응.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잘 살펴서 살아가시는 건데 명예도 잃고 뭐 돈도 잃고 쪽팔리잖아. 그래서 그런 거거든. 때, 때가 되면 다 있어요.
일단은 일단은 신지 신지 씨가 일단은 뭐 선택한 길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어떻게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큰 무리 없이 뭐 결혼까지 발표를 했으니까 큰 무리 없이 잘 살았으면 하고 또 바라보게 바라보겠습니다.
있기는. 기준. 음. 음, 음. 음. 딴 따라, 어, 딴 따라 이렇게 가도 나중에는 또 이별 공방이 들어오겠고 이별 결배, 응, 결배 공방이 또 들어오겠네요. 저는 길게 못 갑니다. 어, 얼마 되지 않아가 또 이렇게 되다. 끝! 오늘 요까이. 그래서 친구님들 어쨌든지 한 우물만 파고 살자. 그래야 복을 받지. 어야, 오늘도 요까이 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